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예루살렘 재건을 위하여. 느헤미야 11장 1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거주자 선정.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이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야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호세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합숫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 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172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주변에 자리 잡은 백성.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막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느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성벽 중건만으로 사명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성읍으로서의 예루살렘을 온전히 재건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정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에서 성벽이 재건되었지만 예루살렘은 아직 사람이 살기에 척박했습니다. 인구도 적고 가옥도 미처 건축하지 못해서 제반시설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과 백성은 하나님의 도성을 세우는 사명을 따라 불편과 어려움을 감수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기 시작합니다. 지도자들이 먼저 자원했고 제비를 뽑은 백성이 뒤를 따릅니다. 다른 백성은 성읍의 재건을 위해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사명을 위해 편안함을 내려놓고 불편을 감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불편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4절부터 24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으로 이주하는 백성의 명단과 그들의 역할이 구체적으로 기술됩니다. 먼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각 가문과 지도자들이 소개되는데 이들은 예루살렘에 거하면서 성의 방어와 전반적인 행정을 위하여 힘쓸 것입니다. 이어서 성전 봉사자들인 제사장, 레위 사람, 성문지기, 노래하는 자들이 나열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전을, 레위 사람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노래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이스라엘의 영적 성장과 회복을 위해 각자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성벽 중건을 넘어 예루살렘의 진정한 재건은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 그리고 그들의 사역과 충실한 섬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건강하게 세우기 위해 내게 주어진 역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 맡기신 사역을 충실히 감당합시다. 25절부터 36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주변 지역에 거주한 백성은 비록 도성 안에 살지 않았지만 예루살렘 회복과 재건에 동참했습니다. 그들은 외곽 지역에 정착함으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영향력을 넓히는 데 기여했으며 일부 함께한 레위 사람들은 그 지역에서 신앙교육과 영적 성장을 이끌어가는 사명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중심에 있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충실히 따르는 삶은 공동체를 더욱 견고히 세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저희가 사명을 따라 살게 하시며 주께서 맡기신 사역을 충실히 감당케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디지털 시대 편리성을 강조한 제자훈련보다 인격적 만남과 공감을 통한 제자훈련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울고 웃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잘 훈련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